손배꼽 인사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위클리벳 문희정입니다.
이학범입니다.
제가 위클리벳을 처음 시작할 때도 수의사 선생님들은 저한테는 참 대단한 분들이었지만 지금은 그 위상이 더 높아졌습니다.
네. 음, 네.
그래서 사실 위클리벳에서도 수의사들의 윤리의식과 관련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.
네, 진짜 옛날인데요. 위클리벳 사십팔 회에서 수의사 윤리강령을 소개해드렸고요.
음? <gasps>
위클리벳 백십일 회에서 수의사의 낮은 윤리가 논란이 되는 사건들이 연이어 발생하고 있다. 수의사를 비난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라고 짚어드린 적이 있습니다.
이천십칠 년이었군요.
네, 오 년 전입니다.
와. 자, 그 오 년이라는 세월 동안 수의사의 사회적 지위가 엄청 더 높아졌는데 그 사이에 수의사들의 윤리의식은 또 얼마나 높아졌을지 좀 궁금한 부분이 있는데 이상하게 안 좋은 소식만 자꾸 들려요.
네. 맞아요. 수의사가 이제 연수교육을 받아야 되는데 그 연수교육에 필수적으로 윤리교육, 법규교육이 의무화됐고요. 나름 협회에서도 노력을 한 것 같은데 부족했나 봐요.
네.
최근에도 마취제 없이 동물을 안락사한 동물병원이 소개가 되는 등 계속해서 수의사의 낮은 윤리의식이 지적받고 있습니다.
말로 하니까 잘 와닿지가 않아요. 마취제 없이 안락사, 어차피 죽을래 안락사 시킨 거에 마취제 안 쓴 게 어떤 의미가 있지?
음,
저희도 잘 모르겠어요. 그게 어떤 의미인지.
음. 마취라는 거는 진정이랑 다르게 의식이 완전히 소실이 되는 게 전제 조건이거든요. 그러니까 통증을 못 느끼는 거죠.
네. 그렇죠.
그런 상태에서 마취를 해놓고 뭐 호흡이나 심장이 멈추는 약물을 넣어서 안락사를 하는 건데, 마취제를 안 넣은 상태에서 이제 호흡이나 심장이 멈추는 약물을 넣었다는 얘기는 사실 안락사가 아니라 고통사를 시킨 거죠.
아!
그런 동물병원이 이번에 적발이 됐습니다.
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갑자기 정신이 번쩍 드는 게, 그럼 그 아이가 죽어가는 동안 그 고통을 다 느꼈다는 거예요?
네. 그렇죠.
선생님 나빴어요. 왜 그러셨어요?
<laughs>
사실 반려동물을 키우는 인구도 많아지고 동물에 대한 복지를 이야기하는 시대가 됐거든요. 이렇게 됐다면 동물 전문가인 수의사 선생님들에 대한 기대치, 책임감도 사실 굉장히 많이 요구가 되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.
네.
그래서 진짜 그 어느 때보다 높은 윤리의식이 요구되는데 과연 수의사 선생님들 한 분 한 분이 얼마만큼 그 부분에 대해서 자각하고 있을지도 의문이고요. 근데 윤리 강령과 관련된 반가운 소식이 있더라고요.
맞습니다. 대한수의사회에 수의사 윤리 강령이라는 게 있어요.
음. 음.
이걸 이번에 완전히 뜯어 고칩니다. 사실 이게 천구백구십이 년에 제정이 됐는데 딱 삼십 년 됐거든요.
너무해요.
그 사이에 소폭 개정이 두 번 됐는데 그것도 다 구십 년대에 개정이 됐기 때문에 사실은 시대와 뒤떨어진 내용이 너무 많았어요. 그래서 이제 몇 년 전부터 수의사 윤리의식이 논란이 됐을 때 연구 용역을 먼저 했습니다.
음. 네.
수의사 윤리의식 강화 연구. 그래서 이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이번에 수의사 윤리강령을 전면 개정을 합니다.
수의사 윤리의식 강화 연구 결과를 보니까 해외 수의사 윤리강령에서 공통으로 제시하는 핵심 키워드가 서른한 개인데요.
네. 네.
우리나라 그 천구백구십이 년에 제정돼서 소폭 그 개정된 거기에는 이 중 열 개밖에 포함이 안 돼 있더라고요.
네. 맞습니다. 동물의 복지와 건강을 우선 생각한다. 뭐 그다음에 동물의 진료에 기본이 되는 브이씨피알이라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수의사, 환자, 그다음 보호자 관계를 뜻하는 건데 이런 개념도 아예 담겨져 있지 않았고 고객 정보를 보호한다든지 아니면 원헬스 이런 내용이 다 빠져 있었습니다.
네.
다 뜯어 고쳐야 돼.
네.
전부 다 뜯어 고쳐야 되는 상황인데 어떻게 개정되는지 저희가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일단 서문부터 싹 뜯어 고쳤어요.
네. 맞습니다. 이제 서문에 크게 세 가지 내용이 담겼는데요.
네.
제가 여기서 눈여겨본 게 기존의 서문에는 처벌에 대한 내용이 없었어요.
어.
근데 이번에는 윤리강령을 위반한 행위는 수의사로서의 신뢰와 존엄의 보호를 받지 못하며 관련 규정에 따른 처분을 받게 된다라고 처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
서문에 이렇게 세 개 항목이 있고 그 외에 스물네 개 항목이 더 있는데 이 항목이 또 구분이 돼 있잖아요.
네. 맞습니다. 이제 카테고리가 있는 건데요.
음.
동물에 대한 의무, 보호자에 대한 의무, 전문직업성 증진의 의무, 동료에 대한 의무, 그 다음에 사회 전체, 공공에 대한 의무, 이렇게 다섯 가지 카테고리로 되어 있는데요. 사실은 예전 윤리강령에는 이 동물에 대한 의무 카테고리도 없었습니다. 그러니까 완전히 업그레이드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어. 솔직히 말씀드려서 윤리강령 이렇게 싹 그럴싸하게 뽑아놨다고 해서 수의사들의 윤리의식이 갑자기 확 높아지고 그 집단 전체가 확 바뀐다거나 이건 아니에요.
음, 그렇죠.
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조직이 어떤 조직인지가 궁금할 때 처음 보는 게 이렇게 규정해 놓은 것들이거든요.
음, 음,
이게 가장 기본이 되는 거예요. 이 기본을 이제서야 좀 제대로 좀 다졌다라는 생각이 드니까요.
네,
이제 시작입니다. 이걸 바탕으로 앞으로 더 많은 것들을 해나가면 되는 거니까요.
맞습니다. 네.
근데 무엇보다 우리 뭐 반려인들 이 방송 많이 보고 계시지만 수의대생들도 이 방송 많이 보고 있거든요.
네.
스스로 수의사로서 내가 사회적으로 어떤 책임감을 가지고 어떤 윤리의식을 가지고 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생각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.
음, 맞습니다.
그런 바람도 있습니다. 자, 오늘 위클리벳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